반갑습니다. 선물옵션, <laughs> 선물옵션 전업투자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2022년 5월 19일 목요일, 위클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오늘 만기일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방송, 지금, 음, 3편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도 많이 가입을 해 주시고요. 오늘 수익 나신 분들은 슈퍼땡스도 한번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오늘 선물이 6.30포인트 하락은 342.10으로 이렇게 똑 떨어졌습니다 자, 외국인들 오늘 주식을 909억이나 매도를 쳤습니다 어, 선물은 728억을 매수를 하면서 방어를 한 상태입니다 콜옵션은 30억을 매수를 했고 포드옵션은 48억을 매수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6월물 옵션이란 말이죠 양매수를 했는데 양미수를 할 경우에는 하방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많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주식선물은 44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자, 이게 콜도 지금 30억 매수를 했고, 풋도 48억을 매수를 하면서 큰 폭으로 오르거나 큰 폭으로 내리면 수익나는 그런 포지션을 구축했어요. 지금 옵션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렇게 양미수를한 거예요. 지금 외국인들이 자 위클리 콜옵션은 6억을 매도를 했고 위클리풋옵션은 42억을 매도를 하면서 양매도장을 만들었어요. 그죠? 양매도장인데 약간 상승하는 흐름을 보인 그런 양매도장을 만들어면서 완전히 예, 다 쓸어 담아갔습니다. 현재. 오늘은 매도했던 사람들이 수익을 벌어가는 날이었고, 매수로는 초단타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잘 매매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외국 금융투자는 3546억 계속 팔아치웠습니다. 그동안 뭐 샀던 거 지금 다 팔아치우죠, 지금. 그 다음에 연기금은 325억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위클리 콜옵션은 지금 이 종목은 이제 사라지고 없어지죠 오늘부로 콜340 짜리는 음, 어제 8.60 하던 것이 3.34 마이너스 61%로 폭락을 했습니다 음 그게 이제 저가로 오늘 1.19 까지 떨어졌다가 이렇게 3.95 까지 4배 3배 반 정도까지 올라쳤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콜옵션 342 짜리는 05월 W3가 세번째 주고 행사 가격은 342.5고 콜은 매수한다는 뜻이고 이 행사 가격 매수 행사 가격이죠 콜이니까 342.5로 매수를 하겠다는 뜻이고 뭘 매수합니까 예, 고스피 200지수를 매수하죠. 언제 매수합니까? 예, 목요일, 목요일 종가 3시, 3시 30분에 예, 고스피 200지수를 이 매수 행사 가격으로 매수를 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종목은 342.5 이상 간다는데 배팅하는 겁니다. 342.5로 이상 가면 이 종목은 수익이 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고스비 200지수가 뭐342.5 이상 갔죠 지금 343.24 갔으니까 그죠 자 저걸 그러면 결제 가격은 어떻게 구합니까 네. 이거 여기서 그죠 고스비 200지수에서 이거는 매수니까 매수는 뒤에 거고 여기 앞으로 가는 거죠 그죠 340 3.24 그죠. 마이너스 행사 행사각의, 가격, 매스 행사 가격 342.342.5 하면 이거 0.74로 결제를 받는 거죠. 그런데 종가가 되기 전에는 0.83이었습니다. 이 결제 받으면 이 사람은 손실이죠. 그죠. 0.74로 결제를 받았고, 오늘 저가는 0.26였습니다. 그죠? 콜 342.5가 0.26이기 때문에 두배 어, 정도, 두배반 정도 되겠습니다. 그죠? 음. 그 다음에 콜340 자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1.19고 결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343.24 마이너스 340 하죠, 그죠? 그러면 3.24가 결제 받습니다. 이거도 약간 손해 봤겠죠. 3.24로 결제 받는 거니까 두배반 음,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났던 겁니다. 푸스는 어떻게 됩니까? 그럼 푸스 342.5. 이거는 밑으로 가야 되죠. 밑으로 안 갔기 때문에 예, 342.5 밑으로 가야 이거는 수익 나는데 안 갔기 때문에 0.06은 꽝 되는 거죠. 이게 아침에는 시가가 2.60이었습니다. 그래. 아침에 막 추격 매수 한 사람은 깡통 차는 거죠, 이거. 이거 굉장히, 음, 조심해야 된단 말이죠. 어제 이게 0.09였는데, 아, 이게 아침 시가가 그죠? 이때, 청산 안 했으면, 이거는 깡통입니다, 깡통. 그죠? 0.09에서 2.60이면, 몇 배입니까? 2.6 나누기 어제 그저 0.09였지 않습니까? 0.09이 코로는 28배 28배 터졌다가 꽝이 돼 버립니다 이게 결제로 들어가면 342.5 밑으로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올라쳐 버렸잖아요 지금 코스피 백지수가 343.24로 올라쳐 버렸기 때문에 이 종목은 깡통입니다 엄청나게, 그죠? 어, 이 대박을, 이 대박이 아침엔 됐죠, 그죠? 스물들 배나 이렇게 터졌는데, 이걸 청산을 안 하고, 더 먹으려다가, 뭐, 이게 결제로 들어가게 되면 꽝이 꽝! 되어버립니다, 꽝! 엄청나게 무시무시하죠? 음, 그 다음에, 345짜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폿 345짜리는 345 밑으로 가면 쑥 나는 거니까, 밑으로 갔죠, 그죠? 그러면, 345, 345, 마이너스, 코스피 200주 수죠, 그죠? 343.343.24, 그죠? 24, 이꼬르는 1.769로 결제받습니다. 그 거의 뭐 비슷하게 해주면, 굉장히 정교하게 되기 때문에, 바로 마감 직전, 7. 1.75를 보였기 때문에 1.76으로 결제를 받습니다. 자, 이거는 저가가 그죠? 저가가 1.16이었는데, 그래서 푸스에서는 별 크게 수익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죠? 푸스에서는 시세가 나지 않았고, 콜에서 한두배반 정도 시세가 났던 만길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어제, 야간증시에서, 어, 정리했던 사람들이 좀 유리하다고 판단이 되죠, 그죠? 그래서, 야간증시에서, 어, 수익을 취하는 것이, 예, 더 좋았던 케이스라고 볼수있 되겠습니다. 오늘은, 뭐, 추 단타 매매를 했어야 되고, 이런 행보장에서 수익 내기가 대단히 어렵죠. 뭐, 올라가면 내려가 버리고, 그죠? 예, 그런 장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외국인들이 어떻게 했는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오늘 5월 19일인데, 마이너스, 그, 주식은 마이너스 909억, 909억을 매도를 쳤고, 선물은 728억을 매수를 했습니다. 콜 옵션은 3 5억 매수하고, 푸드 옵션은 40억을 매수하면서, 양매수 전법을 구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큰 폭으로 오르거나, 큰 폭으로 하락할 때, 이게 수익이 나는 거죠. 그러면 하락적으로 배팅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계속 지금 선물도 매도가 좀 많은 상태거든요. 현재까지는 그죠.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하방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고, 음, 지금 얇은 증시 현재는 마이너스 0.85 포인트입니다 341.25 이렇게 하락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콜옵션 345짜리 위클리는 이제 새로 어, 상장이 되었죠 음 이거는 2.28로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고 풀옵션 음, 337짜리는 2.55로 가격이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직 음. 음, 가격은 뭐 조금 낮은 편에 해당하는 거니까 음, 매수해도 되지 않겠느냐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 6월물 옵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예, 콜이 2022년 6월이란 뜻이고 350은 콜을 매수한다는 뜻이고 매수 행사 가격은 3 5 0 350 이상 가는 종목이다 이거죠. 3 5 0 이상 가면 수익나는 종목. 고소비 200주 수를 매수한다는 뜻이고, 이게 지금, 지금 찬존 일수는 22일 남았습니다. 아직도. 만기일이니까 6월 두 번째 목요일이 만기가 되는 종목이죠. 현재, 저, 이게, 어제 4.74 하던 거 2.80으로 40%가 하락했습니다. 하루 만에 반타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콜 355짜리는 어제 2.67 하던 거, 지금 1.43으로 마이너스 46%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푸드 옵션은, 어, 6월 물 330짜리는 어제 1.17 하던 것이 2.39, 104%가 발생되었습니다. 양매수가 유리한 거죠. 그죠? 양매수가 유리. 유리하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푸트 340 짜리는 2.87 하던거 어제 5.24 82%가 상승을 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저번에 푸트 320 짜리 이거 계속 관찰하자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게 이제 0.47 이랬는데, 그죠? 이런 종목이 대박이 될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0.61, 뭐, 이렇게 하던 것이 과연 어떻게 되는지, 10배가 터지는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음, 추세 지금 하락장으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예, 이런 종목이 10배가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푸선, 이렇게, 저가, 어, 가격이 하락할 때마다 매수해서 쭉 끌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이 이제 이게 전저점이 지금 337.10인데 내일이면 이 저점이 무너질 것 같죠. 전체적으로 지금 장은 하락 추세로 되었고 이 모양이 그죠? 내려가는 모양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세계에 증시하고 동조화 현상이 일어나는 거니까 결국 이 저점은 붕괴될 것이다 자 이거는 주봉차트 인데 주봉차트죠 월봉차트는 이렇게 되죠 월봉도 이제 장태양봉이 될 가능성도 있고 주봉도 내일이 제 금요일인데 내일 좀 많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죠 오늘은 뭐 방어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죠 이게 양봉이 뜻해서 말입니다 결국은 추세하락은 어, 장대음봉이 나와야 어, 추세하락이 되는 거죠 음, 자 오늘 뭐 야간정시도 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보도옵션에서 음, 어, 승부를 보시면 올것 같습니다 어제 오늘 내리지 못한 거 내일 한꺼번에 다 내릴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 지금 나스닥 선물은 마이너스 1.42% 입니다 줄줄줄 내리고 있죠 대세는 하락으로 가는 거고 지금 실시간은 마이너스 1.24% 입니다 과연 뭐 내려가더라도 항상 반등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수익내기가 어렵죠. 견디지를 못합니다. 또 너무나 과대 낙폭이 되었기 때문에 또 반발 매수세가 유입될 수도 있는 것이고, 아무쪼록, 반등은 짧을 것이고, 하락은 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뭐, 목표 수익을 짧게 잡으시고, 긴 안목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어떻게 오늘 매매를 잘 하셨나 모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오피, 위클리 옵션 만기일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록 좋은 시간 되시고 성공 투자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 방향은 하락 방향으로 갑니다. 여러분, 자꾸 반등을 하기 때문에 요즘 어렵게 하죠, 그죠? 이 하락을 하면서 반등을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음, 양봉을 만든단 말이죠. 하락을 하면서 양봉을 만들면서 쥐고 받지 못하게 만듭니다. 요즘 패턴 어떤 패턴이냐면은 아침에 쾅했다가 오후에는 올라가는 스타일. 그럼 양봉 하락을 하는데 양봉이 만드는 그런 희한한. 예. 패턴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내려가면서 그죠? 아침에 는꽝 내려갔다가 오후에는 올라가는 그런 스타일. 예. 네. 보세요. 갭 하락했다가 올라가는 스타일. 갭갭 하락했다가 올라가는 스타일. 갭 하락했다가 올라가는 스타일. 이또갭 하락했다가, 하락했다가 올라가는 스타일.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예. 네. 그래서 이 패턴이 그런 형식을 띠고 있다는 것을 주목하면서 어 초반에는 매수 쪽으로 목표 5를 짧게 잡으시고, 매수 방향으로 수익을 취하고, 결국은 오버는 하락 쪽으로 오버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죠. 그죠? 이걸 오버를 하, 오버를, 오버를 하면은 그래도 수익이 나는 경우가 많다 말이죠. 오버를 해야 수익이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죠? 오버를 해야 갭 하락이 나면서 수익이 나오고, 정리를 또 그때 안 하면 손실나버리니까. 지금은 그 패턴이 에 지금 먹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패턴에 맞는 매매법을 적용해야 돼요. 그죠? 렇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 현대 지금 상황에서 먹히는 전략이 무엇인지를 잘 보시고, 초반에는 개바락으로 먹고, 또 매수방향으로 짧게 먹고, 이러한 이렇게 예, 매매법을 적용을 시켜야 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그렇죠 아, 느끼게 됩니다 이거 아. 어, 방향은 지금 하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 수익하신 분은 슈퍼땡스도 시원하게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게 생각합니다. 조심하십시오.